로마서 칠 장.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임받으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그러므로 만일 그 남편 생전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 음녀라. 그러나 만일 남편이 죽으면 그 법에서 자유롭게 되나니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은 죄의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더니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 육 장에서는 죄와 은혜의 법이란 두 가지 법이 있었습니다. 아, 죄의 법은 율법이 주장하고 어, 은혜의 법은 복음이 주관합니다. 우리는 이 두 세계 중에서 어느 하나를 택하여 사, 거기서 살아야 합니다. 자, 오늘은 로마서 칠 장 법 아래에서의 생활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부부 생활의 비유입니다. 아, 본시 율법은 사람이 살 동안만 주관하고 죽으면 그 속박에서 벗어나는 까닭에 남편이 죽으면 아내가 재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남편이 죽은 경우인데 우리들은 일찍이 율법이라는 남편이 있었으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합체하여 율법에 대하여 죽음을 당하였으니 율법에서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들의 남편인 율법을 불순종했기 때문에 우리를 죽이려 하는 것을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그리스도에 의하여 율법과는 사별한 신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그리스도에게 개가하여 이번에는 그리스도를 남편으로 모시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율법에 매여 억압적으로 종삭해 한 것인데 지금은 은혜에 감격하여 자유로 봉사하게 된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을 수 있나니 마치 남편이 죽은 후에 다른 남자에게 시집가서 자녀를 낳고 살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죄의 세계에서 살 때에는 율법의 속박을 받은 부녀와 같아 사망으로 들어갈 만한 악행의 열매를 맺었던 것입니다.
율법의 무능성입니다. 본문에는 두 가지 질문이 나옵니다. 율법이 죄냐? 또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는 것입니다. 대저 율법이란 거룩하여 의로우며 선합니다. 또 그 목적은 죄를 알게 해주는 것을 말하고 율법 아래 있어서는 죄가 활동함으로 본래는 사람을 살리기 위해 주어진 율법이 도리어 사람을 처벌하는 조목이 되고 말았습니다. 마귀가 죄가 율법을 이용합니다. 악용하는 것이죠. 그 기회를 이용하여 또 다른 죄를 범하게 하여서 율법과 계명 때문에 죄로 심히 죄되게 하는 셈이 되었습니다. 혹은 유혹과 공갈, 위협으로 처음에는 모르고 실수하다가 나중에는 알면서도 고의로 더 심한 죄를 범하게 하여 죄에 죄를 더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율법 하에 있는 자의 종국입니다. 율법은 선하고 신령합니다. 그러나 그 아래에 있는 자는 죄 아래에 팔려 원하는 선을 지향치 못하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결과는 절대 절망적인 파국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율법 하에서의 이 파국이 그리스도 안에서의 구원의 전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율법이 죄가 어떤 것이라고 알게 해주는 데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러나 죄의 벌을 무서워하게 하고 피할 길을 찾게 하며 거짓과 속임으로 여러 가지 다른 죄를 범하게 하는데 나서는 죄에 팔린 셈이 되어 원하는 이것은 선이죠. 행하지 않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 악을 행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면서도 복잡한 관계에서 필경 나를 멸망하게 한다는 것을 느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자의 발견과 감사를 마지막에 얘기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는 이 자아가 두 자아죠. 서로 싸울 때 양편의 전투 상태가 매우 맹렬하여 혈투 끝에 외치는 애절한 호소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속사람은 승전의 개가를 높이 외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강렬한 전투 경험자이기 때문에 통쾌한 부르짖음의 환호를 외칠 수가 있었습니다. 본절의 로마서의 구원론의 절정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과 확신으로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일에 부족함이 없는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율법을 벗어버리고 은혜로 살게 하시는 하나님, 그 은혜가 감사함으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거룩한 삶으로 쓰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 모두를 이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가족 복음화와 구원의 역사가 아름다운 열매로 결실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